안녕하세요. <laughs> 대구교회 심윤주 자매입니다. 저도 먼저 선포부터 하겠습니다. 나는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나다. 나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로 지어진 피조물이다. 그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준비한 내용이 그 어제 윤동 오빠 말씀하는 내용하고 너무 연계가 돼가지고 저도 제목을 어, 복종에서 연합으로 투. <laughs> 그런데 이제 제가 두 가지 내용으로 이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복종에서, 복종의 노선에서 발견되어진 연합. 두 번째는 행위는 사람의 위치를 더욱 확고하게 한다. 자, 이런 내용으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그, 그 이삭 죽기에서 그 이제 소모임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그 흔숙이 언니한테 제가 야단을 맞았거든요. 엄청. 그래가지고 막 이제 제 입장에서는 언니가 너무 성질을 부리길래 이제 제가 묵비권을 행사했어요. 그러니까 언니가 너 알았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지 마라 하면서 막 다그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더 제가 그 언니 제자가 아닌데 왜 이래 하면서 이제 제가 입을 닫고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런데 그, 그 기분 안 좋은 거를 제가 평소에 경선 언니랑 이제 스프를 계속 같이 해왔기 때문에 이제 경선 언니한테 언니 제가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언니가 어, 네가 주제 파악을 해라. 그거는 흔숙이 신은숙 거다. 네가 왜 나대노? 주제 파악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제가 별로 뭐 그렇게 잘못했는 것 같지도 않은데 타이머 그거 좀 시간 조절 좀 하려고 했는데 다만 근데 제가 이렇게 퍼뜩 제 자신이 다시금 이렇게 생각되는 계기가 되었어요. 어떤 거냐 하면은 이제 제 앞에 두 길이 보이는 길이 보이는 거예요. 한 길은 이제 조용히 스무스하게 그 모임에 안 나가고 그냥 이제 교회 안에서도 뭐 평소처럼 지내면 되는 거 하나 하고, 아니면은 감사와 순종으로 신은숙 언니한테 내가 비위를 맞추면서 납작 엎드려가지고 그 모임에 나간다. 그 두 길이 있는데, 어, 제가 좀 싸움을 좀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게 뭐 눌림 비용 뭐 이런 교회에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조금 싸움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니, 돌아보니까 골고루 다양하게 계속해서 이어서 지속적으로 제가 싸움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제 개인적인 문제로 이제 급기야는 엄마하고 이제 싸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엄마하고 싸우니까 아, 좀 딴 사람하고 싸울 때하고 다르더라고요. 좀 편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어, 어머니가 나이도 많으시고 이러니까 만약에 이제 혹시나 어머니가 뭐 스트레스 받거나 연약해지셔가지고 일이 생기면은 저만 손해인 거예요. 제가 어떻게 그걸 감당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하, 어떻게 하나 하니까 요새는 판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생명의 말씀이 나오니까 이게 지혜가 좀 부족해가지고 제가 이제 뭐 모모 스님 말씀도 듣고 다양하게 이렇게 이제 섭렵을 해가지고 좀 눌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뭐 그냥 그냥 이렇게 지내는데, 아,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은, 아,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전에는 싸워도 체력이 안 밀려가지고 괜찮았는데 이제 요새 이제 제가 체력이 좀 밀리더라고요. 전에는 괜찮았는데 이제 막 예를 들면은 밤에 자다가 갑자기 눈을 반짝 뜨고 벌떡 깨는 거예요. 반짝. 그러면은 막 백 미터 달리게 있는 것처럼 숨이 막 헉헉 차는 거예요. 그 사람이 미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막 좀 걱정되더라고요. 뭐, 심, 뭐 심장에 문제가 있나 싶고 뭐 그래가지고 아, 이제 저도 이제 싸우는 거는 그만 이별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힘도 빠지고. 근데 이제 그 제가 아까 그 얘기했던 그 경선 언니 의견과 흔숙이 언니 고 제가 이제 딱 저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아, 제가 할 말 없는 자고 주제 파악이 되더라고요. 감사와 순종밖에 없는데 그동안 제가 누리기만 누렸지 이 언니들의 수고를 생각하고 이 언니들을 섬기고 그런 마음은 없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반성을 하고 이제 감사와 순종으로 돌이켜가지고 그 다음 주에 아주 밝은 얼굴로 제가 이삭주께 가서 헌숙이 언니 비율을 맞췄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세, 다른 세상이 열리는 거예요. 아유, 기분 좋은 거예요. 막 세상이 다 아름다워요. 그래가지고 이게 대속이잖아요. 은혜, 은혜로 인한. 근데 이게 어, 엄마 문제가 해결이 안 됐어요. 아직까지도 이제 제가 그 있는 거예요. 싸움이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 딴에는 그 탄력을 받아가지고 다시금 이제 이 생명의 말씀에 매진을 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잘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제가 이틀을 머물렀거든요. 근데 딱 와, 새 판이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는 거예요. 뭐냐 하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나다. 못 내려온 거기에 내 정체성이 있다고 무수히 들었는데 그 못하는 사람이 나라는 그 인식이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그때 번쩍 들었어요. 그러면서 아, 내가 못하는 사람이지, 주님의 은혜를 기다릴 사람이지, 제가 자각이 됐어요. 그 다음에 나는 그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로 지어진 피조물이다. 제가 만들어진 자고 이끌어질 자고 그 주님의 이끄심을 받을 자인데 제가 가타부타 할 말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싸웠던 이유는 제가 억울하고 상대방이 나쁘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잖아요. 근데 다시 보니까 착한 사람 나쁜 사람이 없었어요. 그 자리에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사람밖에 없더라고요. 우와. 그리고 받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고 아멘밖에 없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그 자리에서는 아멘밖에 없, 없어요. 그거를 인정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그게 사실, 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구나. 야, 가치 중립적이라고 하더니 갑자기 저 새 판이 열렸어요. 아, 그렇, 그렇구나. 하나님이 주신 사람밖에 없는데 내가 거기에서 왜 받을 수밖에 없고 나는 그 상대방의 이름을 착한 사람으로 지어줄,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이름을 지어줄 그런 존재더라고요. 제가 이름을 지어줄 자더라고요. 거기에 휘둘려가지고 싸우고 지금 한심하게 있을 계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야, 아, 갑자기 법륜 스님하고 완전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목적을 알고 제가 그 하나님께 쓰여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야, 저만 흥분했나요? <laughs> 아, 그 하여튼 저한테는 막 너무 놀, 놀라웠어요. 야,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한테 붙여주신 주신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주셨다는데 게임 오버구나. 백 퍼센트 아멘밖에 없구나. 난 여기에서 하나님의 표현체로 살아가 갈 자구나. 아, 놀라웠어요. 그리고 음, 그 제가 어제 그 윤동 오빠가 이렇게 쭉 말씀하시는 거 다 들으셨죠? 야, 복종으로는 되지 않아요. 그렇지만 복종의 노선에서 연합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복종으로 되지도 안 하고 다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연합의 복종의 노선에서 하나님과의 연합을 통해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야. 그리고 이제 그 행위가 사람의 위치를 더욱 확고하게 한다고. 행위 상관없잖아요. 그렇지만 뭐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감정대로 사는 건가요? 행위가 관계없는 복음, 아버지가 아들에 대한 생명의 복음이지만 제가 제 행위가 달라지니까 이 위치가 너무 제가 확고하게 보였습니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이 정상적인 위치에서 정상적인 위치에서 정상적인 행위가 이렇게 나가는구나. 제가 그렇게 그것이 알아줬고, 그 제가 성경 구절을 제가 까먹었네요. 이제 제가 요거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인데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생, 이게 그 유대인들이 그 이 거처를 잃어버리고 어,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에서 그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평안과 미래와 희망이라는 거예요. 그 아, 제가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니까 평안과 미래와 희망이 저한테 임재하는 거예요. 그 뭐냐 하면은 음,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알 수 있다는 것. 와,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향한 그 생각과 마음을, 사람의 자리에 있는 그 사람을, 그 아들을 너는 내 상속자다 간절히 바라고 있는 그 마음을 제가 알았다는 것. 그리고 제가 그 위치에, 그 자리에 있기만 있으면 곧바로 임마누엘이고 더 이상 허무하지 않는 세계가 열린다는 것. 아, 그것이 그 너무 제가 아, 참 감사하게 알아줬고, 그리고 그 이제 어, 어제 그 윤동 오빠 말씀 중에서 목사님께 음, 말씀을 계속 그 하셔, 하시라고 어, 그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 제가 너무 울컥하더라고요. 아, 종교가 아니고 생명의 관계이구나. 그 생명의 관계를 누구도 끊을 자가 없구나. 제가 이제 그 아버지를 이제 도움이 필요해서 함께 생활을 하다가 그 이제 요양병원에 들어가셨어요. 돌아가시기 한 이 주 전에. 근데 이제 음 제가 이제 처음 겪는 일이라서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아버지의 뜻도 그러했고 이미 또 제가 한 십 년 정도 아버지하고 같이 이제 살아서 아버지 뜻도 확고했고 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해서 그 요양병원에서 좀 난동까지는 아니고 제가 조금, 제가 좀 싸움을 하는 편이라고 했잖아요. 조금 큰 소리를 냈어요. 연명치료 절대로 못하고 정맥에 꼽는 그 영양주사 절대로 안 된다, 못, 못 맞는다, 뭐 이런 내용이, 이런 내용이었어요. 뭐 하여튼 그래가지고 조금 큰 소리를 냈더니 이제 제가 의사 면담을 하러 갔어요. 근데 그 의사 선생님 하는 말씀이 저보고 아버지 굶겨 죽이실 겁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쭉 이제 그 아버지와 함께 했던 내용과 또 아버지 확고한 의지와 또 저의 그런 내용들을 이제 말씀드리고 다행히 이제 연명치료 안 하시고 자연스럽게 돌아가셨거든요. 편안하게. 근데 그 의사의 아버지 굶겨 죽이실 겁니까? 그 하는 말이 정말 어이없고 제가 가짜났거든요. 그 이제 누워 있는데 어떻게 의사가 뭐 의사니까 요양병원의 운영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뭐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자식된 입장에서는 그런 뭐지 어떤 세상의 그런 말들이 말들에 절대로 흔들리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저는 딸은 아, 그 세상에 여러 가지 뭐 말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그 제가 윤동 오빠를 그 어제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그 우리는 정말 종교가 아니고 생명의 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고 우리는 상속자이구나, 증, 증인이구나, 아버지의 증인이고 상속자구나. 제가 그렇게 알아지면서 다시금 그 우리를 끊을 자가 없다는 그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우리의 관계를 끊을 자가 없구나, 확고하구나 우리는. 그래서 하여튼 그것도 너무 감사했고, 또 그 이번 주에 월요일 이삭죽기에서 이제 경연 언니가 간증을 했어요. 그 경연 언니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이제 자기의 환경과 변한 거는 하나도 없고 오히려 더 안 좋은 게 있을 수 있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여태까지 살아왔는 중에서 제일 행복하다고 경연 언니가 간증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제가 그 경연 언니가 살아서 그렇게 선포해 주는 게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 그 윤동 오빠나 경연 언니나 그 선포가 야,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이끄심이구나. 형제가 정말로 소중하고 개인의 구원이 아니라 구원은 사회적, 사회에 있구나. 이 교회 사회 안에 얼마나 형제 자매들이 소중한지 그 하여튼 이번 주에, 이번 주에는 두 분의 선포를 들으면서 하여튼 그렇게 음, 느껴졌고, 저도 어, 경연 언니처럼 그 슬픔의 여인, 그 다섯 여인의 계보에 들어있는 여인이지만 정말 가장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선포하고 싶고요. 그리고 그 아니 요새 다 뭐 끝나고 찬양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laughs> 저도 한 소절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계획을 그 신실하심을 믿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